안녕하세요. 벌써 그 추웠던 겨울이 지나가고 따뜻한 삼월의 봄이 되었네요. 어제는 오월달의 날씨처럼 더워서 시내에는 반팔티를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오늘은 봄을 재촉하는 봄비가 새벽부터 내리고 있어요. 저는 동네 커피숍에 앉아 커피 한잔하며 제가 사랑하는 제 아내와 연애 시절부터 지금까지의 결혼 생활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 아내는 병적으로 남자와 잠자리를 집착하는 데다가 저 말고도 수많은 남자들과 불륜까지 저질러가면서 잠자리를 즐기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난 남자랑 관계 갖는 게 내 인생의 전부고 내 인생에서 최고의 쾌락이야. 막 짜릿한 게 너무 좋아. 그게 내 삶의 우선순위니까. 그래서 당신은 남편으로서 아내인 나를 매일 짜릿하게 해줘야 할 의무가 있어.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지? 라는 말을 늘 입에 달고 살아요. 아내는 원래 이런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는 정말 지금까지 제가 만나왔던 여자들과는 달리 순수 그 자체였어요. 아내는 지방의 전문대학교를 나와서 제가 운영하는 조그마한 회사에 취직이 되어 들어온 신입사원이었는데 그때 당시 스물두 살이었고 정말 보기에는 수줍음이 많은 데다가 얼굴은 아주 귀여운 그런 아가씨였습니다. 저는 신입사원인 아내한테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첫눈에 아내에게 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아내를 꼭 내 여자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아내에게 매일 밥도 사주고 필요한 것도 사주고 출퇴근할 때는 방향이 같아서 매일 차를 태워주었어요. 그렇게 둘만의 시간이 많아지니 저희들은 금방 가까워지고 사랑하게 되었으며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너무 순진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은 곧이곧대로 다 믿었고 제가 하자는 대로 모든 것을 다 했으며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었습니다. 같은 회사를 다니다 보니 매일 아내를 만났고 만난 지 두 달 만에 아내와 여행을 가서 처음 잠자리를 가지게 되었어요. 아내에게는 제가 첫 남자였는데 남자인 저와 잠자리를 처음 했는데도 아내는 굉장히 적극적이었고 밤새 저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첫 관계를 가진 후 아내는 매일 만나면 영화를 보거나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는 일상적인 데이트에서 차 안이나 근처 모텔에서 데이트를 하자고 제의를 했고 그렇게 만나기만 하면 관계를 갖는 일상으로 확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도 그때는 젊은 나이라 저 역시 적극적으로 아내와 사랑을 나누었고 아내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었습니다. 저도 남들에 비해서는 성욕이 왕성한 편이었는데 아내는 저보다 더 혈기가 왕성하다 못해 차고 넘쳐버릴 정도였습니다. 제가 아무리 잠자리를 좋아한다고 해도 남자들은 잠자리를 매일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아내는 한번 잠자리에 눈을 뜨니 줄기차게 매일 사랑을 나누자고 졸라대는 겁니다.
연애 때는 그런 아내가 예쁘고 귀여워서 그때까지는 아내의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아내는 잠자리를 매일 이렇게 하고 싶은데 빨리 결혼해서 매일 사랑하고 잠자리를 갖고 아침에 눈 떠서 또 한 번 하고 그런 사랑하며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제 나이 삼십 대 초반, 아내는 이십 대 초반. 그렇게 나이 차이가 좀 나지만 젊고 예쁘고 잠자리를 좋아하는 아내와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결혼을 하고 나서 더 강력하게 저에게 달려들었고 신혼생활 일 년 동안 아내는 어디서 배워온 건지 요상한 자세를 요구했는데 상상하지 못한 자세도 있었지만 사랑하는 아내였기 때문에 열심히 했고 거의 매일 몇 번씩 사랑을 나눈 것 같아요. 결혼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을 때 아내는 쌍둥이 여자아이를 임신했고 임신 기간 중에도 아내는 늘 저와 사랑을 나누고 싶다고 했지만 저는 쌍둥이와 아내를 위해서 나도 자기가 임신 중이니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해주고 싶은데 저번 주에 산부인과 원장님이 조심하라고 했잖아. 저번에도 조심했는데도 출혈이 있어서 얼마나 놀랬는데. 우리 마나님 조금만 참아주면 출산 후에 내가 원 없이 해줄게. 응? 라고 잘 다독이며 말을 해주었습니다. 음, 싫은데. 그럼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해주면 안 돼? 음, 제발. 아, 안 하면 막 짜증나고 기분이 이상해진단 말이야. 아, 마누라가 스트레스 받아서 힘들어하는 거 보고 싶어? 하며 아내는 잠자리에 대한 불만이 참 많았어요. 괜히 저에게 짜증을 자주 부리기도 했고 신경질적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렇게 아슬아슬한 몇 달이 흘러 아내는 무사히 쌍둥이를 출산했고 산후 조리를 하고 많이 불어난 몸매 때문에 걱정을 하더라고요. 출산 후 운동을 시작해도 된다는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의 허락이 떨어지자마자 아내는 독하게 마음을 먹고 운동을 하고 식단 조절을 하더니 예전에 탄력 있고 날씬한 몸매로 돌아왔고 아내의 미모는 아가씨 때보다 더 빛이 났고 섹시한 데다가 요염해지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잠자리를 할 때 힘을 집중해서 쓰다 보니 저의 정력은 현저하게 떨어진 데다가 회사 일이 바쁘다 보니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하게 되었습니다. 잠자리를 갖자는 아내의 유혹에도 저는 회사 일이 너무 피곤해서 쓰러지듯이 자버리기 일쑤였고 어떤 날은 관계하다가도 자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내는 매일 해야 하는 사람인데 저하고 잠자리를 못하니 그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화를 내더라고요. 예쁜 얼굴이 늘 인상을 쓰고 다니고 신경질적이었으며 금방 바람이라도 피울 기세였습니다. 저도 젊은 나이지만 페이스 조절을 했어야 했는데 아내가 요구한다고 너무 무리하게 매일 해서인지 힘이 떨어진 이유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내는 이렇게 살 수 없다고 저에게 화를 냈어요. 그런 아내가 어느 날부터는 짜증도 안 부리고 관계를 요구하지도 않고 신경질도 안 부리는 겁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이제 관계 갖는 걸 조금씩 줄이기 시작했나 보다 라고 생각했지만 뭔가 백팔십 도 변해버린 아내의 행동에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 조금 뒷조사를 해보았어요. 알고 보니 아내는 제가 못해주니 저희 집 운전기사가 젊은 총각인데 나이가 이십 대다 보니 그 기사와 바람을 피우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제가 출장을 가고 해외로 나가 있을 때는 아이는 유모에게 맡기고 두 사람은 남의 눈을 의식하지도 않은 채 아주 대놓고 바람을 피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내는 운전기사와 속궁합이 너무 잘 맞는 건지 집에는 아예 들어오지도 않는다고 유모가 저에게 몰래 말을 해주었습니다. 저는 출장을 다녀와서 아내에게 김기사하고 바람이 났냐고 물어보니 당황해할 줄 알았던 아내는 오히려 당당하게 당신 나를 피하는 데다가 힘이 다 떨어져서 잠자리도 못 해주고 아예 내 곁에 안 오니까 내가 알아서 욕구 불만을 해소해야 하지 않겠어? 내가 이렇게 된 건 전부 당신 탓이야. 연애 때부터 잠자리를 그렇게 잘해주더니 아이 낳고 나서 잠자리를 요구했을 때 당신은 늘 피곤하다고 거절했잖아. 아니면 하다가 잠들어버리고. 그런 행동들이 내 자존심을 짓밟아버리고 있다는 건 생각도 안 해? 이런 말하기 정말 쪽팔리지만 여자로서의 가치가 떨어진 것 같아. 당신이 그러니 내가 이렇게 바람을 핀 여자가 되어 잠자리에 미친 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알아? 내 마음 아냐고! 하며 말을 했습니다. 바람을 피우고 불륜까지 저지른 이 모든 것을 저의 잘못으로 돌리는데 잠자리에 미쳐가는 아내가 안쓰러워 보이기도 하고 바쁘다며 무시해버리고 관심을 갖지 않았던 저에게도 원인이 있었던 것 같아 저는 아내가 바람을 피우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아니, 이해해야만 했어요. 하기야 제가 예전과는 달리 잠자리를 좋아하는 아내를 만족시켜줄 수 없으니 잠자리가 센 김기사와 하는 게 맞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아내가 정신을 차리고 돌아오길 바랬고 아내를 믿었기 때문에 그래도 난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한 번은 용서하겠다고 말을 해주니 아내는 도대체 뭘 용서한다는 건지 모르겠다며 김기사와 더 만날 거라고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저는 아내와 이혼만은 하기 싫었기 때문에 아내가 원하는 대로 들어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는 김기사와 아주 대놓고 사랑을 나누고 다니는 겁니다. 아내는 김기사로 만족을 못하고 시간 나는 대로 클럽으로 가서 원나잇으로 남자들을 만나고 오기도 했습니다. 아내는 한 남자를 오래 만나지 않더라고요. 그러다가 김기사가 싫증이 났는지 아니면 김기사의 힘이 떨어졌는지 운전기사를 젊은 사람으로 바꾸더니 새로운 송기사와 바람이 나버렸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남자는 찍기만 하면 바람을 피우더군요. 가리지 않고 바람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남자를 좋아하는 여자가 내 마누라라니.
기가 막히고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송기사와 바람을 피우는 중에 아내는 임신을 하였고 시간이 지나 딸 아이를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 아내에게 그 애가 누구 애냐고 물어보니 그 애가 자기도 누구 애인지 모르겠다고 하는 겁니다. 누구 애는 누구애겠어요. 송기사의 애이거나 원나잇 했던 남자들 중에 한 명의 아이겠지요. 아이는 죄가 없기 때문에 키우기로 했지만 정말 골치가 아파왔습니다. 숨이 막혀왔어요. 저는 언제까지 아내가 바람을 피우고 다니는지 한번 두고 보고 싶었고 아내가 아무리 바람을 피운다고 해도 제 사전에는 이혼은 절대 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아내도 이혼해달라는 말은 절대 하지 않더군요. 저는 아내가 출산하고 나면 이제는 바람기가 잦아들 거라고 믿었지만 큰 오산이었습니다. 클럽은 이제 재미없다면서 갑자기 등산 동호회도 다니고 아내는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걸 좋아해서 자전거 동호회도 가입을 해서 자전거 동호회에서 남자들을 만나 사랑을 나누고 있다고 아내 친구로부터 듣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잠자리에 미친 여자인 것 같았어요. 하루도 그걸 하지 못하면 못 사는 여자인데다가 애인을 이제는 두 명씩 두고 번갈아가며 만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이 세상에 제 아내 같은 여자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간혹 뉴스에 아내처럼 남자를 너무 좋아하는 여자들이 있다고 보긴 했지만 정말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그렇게 여러 남자들을 만나지만 제 아내는 저한테 늘 외롭다고 말을 하고 이 외로운 고통을 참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아내를 잘못 선택했다고 후회해봤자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아내가 말하기를 자기 자신도 자기가 왜 이러는지 왜 이렇게 되어버렸는지 모르겠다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는 겁니다. 한 남자와 잠자리 하는 것은 만족 못하겠고 여러 명의 남자와 바람을 피우면서 잠자리를 갖는 게 스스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본인 욕망이 채워진다며 저에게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테니 그동안 꼭 참아주고 이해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렇게 하지 않겠지만 저와 아내는 좀 특이한 부부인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은 아내가 바람피는 걸 불륜과 외도에 대해 돌을 던지겠지만 저는 제 아내에게 돌을 던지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도 그런 아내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동호회까지 나갔다면 더 이상 불륜의 끝을 보는 거라 생각했지만 아내는 바람피는 범위를 점점 넓히더니 이젠 인터넷 채팅을 통해서 남자들과 만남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에게 내가 약을 먹고 잠자리를 더 열심히 할 테니 같이 병원을 가서 상담받아보자고 권유를 했지만 아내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고 억지로 하는 잠자리는 자기 쾌락을 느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며칠 전부터 한번 집을 나가면 일주일 또는 십 일 정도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잦아졌습니다. 이 세상에는 좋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나쁜 사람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아내가 무슨 사고라도 나지 않을까 걱정이 되었어요. 아내는 그래도 하루에 한 번씩 잘 지내고 있다고 연락이 와서 걱정하지 말라고 해요. 아내와 이혼을 해도 바람기는 고쳐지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하고 이혼을 하면 다른 남자와 살긴 하겠지만 그 사람에게 가서 저에게 하듯이 행동한다면 어떤 남자가 참고 살아가겠습니까? 그러면 제 아내는 어떻게 되겠어요? 언젠가는 나이가 들면 아내의 바람기가 잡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채팅으로 만나서 잠자리를 하는 남자들이 별 볼일 있겠나요? 저는 겁이 나서 인터넷 채팅으로는 여자를 못 만나겠더라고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도 소문이 나서 다 알고 있고 저희 부모님은 빨리 이혼하라고 성화하십니다. 동생은 저에게 형은 성격이 참 이상하다. 남들 같으면 진짜 몸싸움 나고 끝났을 텐데 저보고 알다가도 모를 사람이라고 하며 바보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내가 옛날 그 모습으로 돌아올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그렇게 힘들어하며 살아가고 있었을 때쯤 아내에게 전화가 왔는데 교통사고가 나서 많이 다쳤다고 하더라고요. 하던 일을 멈추고 부랴부랴 병원으로 갔더니 아내는 팔과 다리가 부러졌으며 깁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채팅으로 만난 남자와 차를 타고 가는데 그 남자가 자꾸 자기 친구를 데려와서 같이 하면 안 되겠냐고 하길래 아내는 차에서 내리겠다며 그 남자와 실랑이를 벌이던 중 남자가 홧김에 화가 나서 차를 전봇대에 박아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저에게 눈물을 흘리며 이제는 방황을 끝내고 저에게 돌아가고 싶다고 너무 지친다고 했습니다. 많은 남자를 만나봤지만 저같이 좋은 남자는 만나보지 못했다며 앞으로 잠자리에 대한 요구를 많이 안 할 테니 적어도 잠자리를 원할 때는 거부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렇게 말해준 아내를 아무 말 없이 안아주었고 옆에서 병간호를 열심히 해주었습니다. 아내는 한 달 반 정도의 병원 생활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고 저는 지난 모든 일들을 잊어버리고 새로 시작하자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아내는 죽을 때까지 저만 바라보며 살아가겠다고 하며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저는 아내가 돌아올 줄 알았어요. 아내는 사춘기에 방황하는 청소년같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제는 남자와의 잠자리가 생각이 날 때는 운동을 열심히 하고 아이들을 잘 키우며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글을 쓰면서도 왠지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가장으로서 아내와 아이를 생각하며 앞으로 더 열심히 살아가야겠습니다. 저에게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고 앞으로 좋은 일만 일어날 거라고 응원해주세요. 댓글 보며 힘내서 잘 살아보겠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